어제 제가 연길에서 이 조선족 중학교 교사로 한 삼십 년 넘게 이렇게 근무를 하다가 은퇴를 하고 이 한국에 오셨다고 하는 조선족 이 선생님과 이 대화의 시간을 가질 기회가 있었습니다. 길게 대화는 못했지만은 이 선생님이 이제 하시는 말씀이 이 조선족 학교, 어, 중국에 있는 이 조선족 학교를 말하죠. 이제는 조선족 학교 교육은 이제 끝난 것 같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조선어를 배우려고 하는 학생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거죠. 이분은 이 중학교에서 이 조선어문을 가르치는 선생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부터 중국 당국이 이 대학 입학 시험 시 이 소수민족의 그 언어 우대, 네, 요 정책이 더 이상 실시가 되지 않다 보니까 다들 이제는 대학 입시에서 중국에서는 쉽게 해서 이제는 중국어로 다 이 시험을 치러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입니다. 그전에는 뭐 조선족 같은 경우는 저는 조선어로, 어, 조선어 한어를 선택하지 않고 이 조선어로, 어, 이렇게 시험을 볼 수 있었지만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그냥 그렇게 안 됐다는 거죠. 음, 그래서 상당히 좀 대학교 들어갈 때에 좀 우대를 좀 받았다, 뭐 이런 면이 있는데 그게 없다 보니까 지금 전 조선족 아이들도 학생들도 이제는 조선어를 굉장히 선택하지 않고 이제 중국어를 공부하는데 더 이렇게 열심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조선어문을 가르쳤던 이 조선족 선생님 말씀이 조선족 학교에서 이제는 조선어 교육 이제 끝난 것 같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걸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뭐 이건 그전부터 언론에도 나왔었고 뭐 여러분들이 다 아는 사실이라고 하는데요. 직접 이 연길시에 있는 조선족 중학교에서 이 조선어문을 삼십 년 가까이 가르치다 은퇴하신 선생님의 또 말을 들어보니까 더 씁쓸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점심 때 오전에, 오전서부터 이제 막 인터뷰를 마치고 들어왔는데 이 구로구에 보면은 어울림 주말 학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로 초등학교 나이대에 있는 학생들 대상으로 이 구로 이 도서관에서 이렇게 주말 학교로 한국어도 가르치고 또 중국어도 가르치는 어떤 그런 학교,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창의를 한다, 이력을 높이기 위한 그런, 그런 교육을 이렇게 주말 학교를 한 십여 년 가까이 넘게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데, 거기에 그 운영위원장님이신 지금 구로 고등학교 행정실장님이기도 한 김석현 선생님을 만나서 주말학교와 이야기와 국내에 차려가는 중국 동포 교육과 관련돼서 쭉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역시 이제 김석현 선생님도 이제는 중국 동포의 이 교육이 이제는 중국에서 이렇게 조선족 학교도 그렇고 많이 환경이 바뀌다 보니까 결국은 이 한국이 특히 중국 동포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구로구나 영등포구 이쪽 쪽에 있는 학교 교육이 이 조선족 교육의 또 중심지가 되지 않았냐, 뭐 이런 얘기를 또 하는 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이 구로고등학교, 네, 그쪽에도 점점 이 중국 동포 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다. 얘기 들어보니까 구로고등학교가 전체 학생 수가 한 구백사십 명 된다고 합니다. 거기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 중국 동포, 어, 학생들이 이제 차지하고 있다. 여기서 이제 중국 동포 학생이라는 거는 중도 입국한 이 조선족 학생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한국에서 태어나서 자란, 어, 중국 학생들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한국인과 이 중국 동포 사이에 그냥 결혼한 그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들, 어떻게 보면 다문화 학생이라고 볼 수 있죠. 뭐 이런 학생들까지 하는데, 사실 다문화 이렇게 한국인인가 또 이렇게 결혼해서 이렇게 태어난 다문화 가정의 학생 수가 정확하게 뭐 중국 동포의 자녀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구분해서 보기는 쉽지는 않은데, 그러나 이 중-, 중도 입국한 청소년들 같은 경우는 이름부터 이 중국식으로 쓰고 또 이렇게 한국말을 잘 못하고 그런 거라서 이렇게 쭉 보면은 이렇게 금방 알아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어쨌든 예, 고등학교 과정에도 이렇게 구로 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한 십오 퍼센트, 어, 그럼 전체적으로 보면 십오 퍼센트면 어떻게 되죠? 전체 지금 구백사십 명 중이니까요. 그러니까 한 백, 백 명이 좀 넘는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뭐 이런 얘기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구로 중학교는 뭐 학생 수가 한 사백 명 되는데 한 이백 명 가까이는 뭐 중국 동포 학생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뭐 초등학교는 뭐 여기 영일초등학교, 남구로 초등학교, 그 다음에 영등포 대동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거의 뭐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이 중국 동포 학생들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는 초등학교 학생들이 이, 이 많았다가 이제 중학교로 이제 진학하고, 이제 중학교에서도 이제 고등학교로 이 진학하는 학생들이 이 많아지면서 이렇게 중국 동포들이 집거지하고 있는 지역에 이제 고등학교에도 예, 중국 동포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다. 뭐 이런 현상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만큼 이제는 중국 동포의 학생들 이 교육도 이제는 중국, 뭐 연변, 연길 뭐 여기가 아니라 이제는 한국, 특히 서울을 중국 동포나 아니면은 뭐 안산, 원곡동이라든가 시흥 정왕동, 또 뭐 부천, 또 뭐 여러 군데가 있죠. 예, 그런 데에 이제는 일선 학교에는 중국 동포 학생들이 점점 많이 다니는 그런 학교가 되고 있다. 이런 과정입니다. 그러나 이제 구로구에는 이렇게 십여 년 전 넘게 이제는 주말학교가 운영되고 있다. 주말학교.
그러다 보니까 주말학교에서는 학교에서는 이중 언어 교육이 좀 쉽지가 않죠. 다 이제 한국어, 한국식 교육만 하고 있죠. 주말학교에서는 중국어 교육도 하고 한국어 교육도 하고, 왜냐면 이렇게 중국 동포 자녀들이 오지만은 중국어도 좀 서툴고, 그 다음에 또 한국말도 좀 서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보완을 해서 이렇게 좀 가르치기도 하고, 그래서 학교에서 잘 적응하지 못하는 학생들이 이제 주말학교에 오면은 서로 같이 잘 어울리기도 하고 생활을 좀 즐겁게 한다. 학교를 목, 월요일부터 목요일, 금요일까지는 일반 학교를 다니고 또 이렇게 토요일 날 별도로 이렇게 시간을 내서 주말 학교에서 이렇게 교육받는 그 현장도 한번 둘러봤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우리 중국 동포 사회가 이제는 이 차세대 동포 이 학생들에 대한 교육에 우리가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주말학교 같은 경우도 좀 더 많은 아이들이 그냥 교육받을 수 있도록 그리고 환경도 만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좀 예산, 그러니까 그런 만큼 운영해 갈 수 있는 예산 이런 게 확보가 좀 쉽지가 않은 게 있죠. 그래서 우리 중국 동포분들 중에서 또 뜻 있는 사람들이 또 이런 데 관심 갖고 후원도 해주고 그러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조선학교 문제, 네, 한번 좀 다시 한번 돌이켜보고 생각해보는 그런 계기가 됐다는 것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의 이 방송은 네, 새움병원, 네, 관절 처치 전문병원이죠. 서울 금천구 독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 계속해서 이 저희 또 방송을 또 후원 협찬을 해주고 있는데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대림역 구 번 출구에 위치해 있는 또 엠플란트 오사 치과, 네, 여러분들은 또 이 치료 이렇게 하고 싶으면은 어, 또 이 엠플란트 오사 치과, 대림역 구 번 출구 보면은 그 하나은행이 있는 그 건물 빌딩 이 사 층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저 유튜브 방송을 이렇게 통해 알게 방문했다 그러면은 더 여러분들에게 예, 친절하게 잘 진료를 해주리라 생각합니다. 시간 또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지난 이월 십이일이죠. 이런 유튜브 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폭행으로 사망했을까? 요양병원 구십 대 노인 사망, 중국 동포 간병인 관련 언론 보도를 보니, 네, 이런 유튜브 방송을 지난 이월 십이일 날 했었습니다. 근데 요 내용은 무슨 내용이냐면요, 지난 이월 칠일이었죠. 그때 이 당사자의 얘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고 싶다. 그래서 물소 이렇게 수소문을 하다가 마침 그 요양병원에 제가 그전서부터 알고 계셨던 분이 거기서 일을 하고 계셨어요. 제가 전화를 하니까 바로 본인이 근무하는 그 요양병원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그 사건을 직접 목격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병원에 같이 있으니까 거기서 떠드는 이야기 뭐 이런 걸 통해서 이렇게 듣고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남들은 설명을 해주는데, 어쨌든 뭐 여성분이 뭐 아무리 이렇게 벽에를 이렇게 짓눌러서 폭행해도 과연 그게 죽도록 그렇게 폭행을 했겠냐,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가끔씩 이렇게 요양병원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 간병 일을 하다 보면은 어, 정말 뭐 치매에 걸리는 환자라든가 어, 정말 이렇게 간병인을 아주 못 살게 구는 그런 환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은 그 스트레스를 못 이겨서 바로 그냥 그런 상황도 이룰 수가 있는데, 참 그런 부분은 상당히 우리가 좀 유의해야 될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십니다. 어, 근데 어쨌든 이분은 그, 그 병원에 그 당시에는 없었고 이제 다른 곳으로 그냥 간 상황이고, 어쨌든 이렇게 했는데 제가 어제 한 지인으로부터 연락처를 받아가지고 이분하고 좀 통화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좀 확인 좀 해볼 수가 있었는데, 일단은 그분이 일했던 병동은 육 인실, 육 인실 병동이었습니다. 거기도 전체 오 층 건물이었는데, 근데 중국 동포 간병인들이 한 오십 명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 큰 요양병원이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저는 여섯 명이 한 실을 이용하고 육 인실을 이렇게 보통 그냥 간병을 하는데, 이분은 그, 그렇게 했던 거죠. 근데 어, 지금 어떻게 진행돼 가고 있냐? 그러니까 암으로, 암으로, 이분 직장암인가 그럴까요? 그거로 사망한 거는 맞다. 병원 진단서도 그렇게 나왔다. 그리고 근데 그 언론에 보도된 거를 봤냐? 언론에 이렇게 폭행에 의해서 사망했다고 하는데, 폭행을 했다. 그거는 인정을 했습니다. 아주 뭐 잠을 못 자게 하고 뭐 괴롭히니까 아마 벽에로 입틀막을 한 거죠. 그렇게 하면서 좀 폭행 비슷한 그런 걸 하긴 했지만은 그게 직접적인 사망에 이르게 한 거는 아니다. 뭐 그건 경찰에서도 그렇게 신고를 냈고, 그래서 지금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거기에서 좀 대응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나중에 이 폭행과 관련된 거는 그 유족 측에게 이미 오백만 원을 주고 이 협의를 본 그런 건이다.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는 전혀 큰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결국은 뭐 지금 계속 법원에서 아마 이렇게 이거를 좀 다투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법원 판결이 어떻게 결정이 될 것인가, 그게 중요한데, 어쨌든 어제 제가 이 그 당사자하고 직접 이렇게 통화를 했다는 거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중국 동포분과 관련된 또 이렇게 간병에 관련된 이런 내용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같이 좀 소식도 좀 전해드리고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